보살이시고요. 발을 우리 갖고 계신 월광보살.
아이디어 생각나는.
그 천도복숭 반동. 스님께서 귀한 걸음 하셨으니까 이거 하나 드시면 스님 그 3천 갑자를 사신다고 해요.
그런 사람 골동품 돼가지고 중골동품 가치가 없잖아.
3천 갑자.
<laughs> 옛날 말은 <laughs> 중하고 골동품은 오래된 돼야 된다 하거든.
예.
근데 요새는 중도 젊어야 되지. 가치가 시대가 바뀌어가지고. 근데 이거는 도교 사상이거든.
예, 예, 맞습니다.
복숭아는.
예, 예,
그래서 이제 오래 살고 뭐 천도 복숭 이라는데 이건 이제 도가의
예, 예.
왜 4천 갑자를 삽니까?
하나를 가져가십시오. 예. <laughs>
오래 살면 안 되고 도가 높아야 되지.
제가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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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하나 일단 가져가십시오. 예.
그래.
<laughs> 그래요. 왜냐하면 굉장히 이제 중요한 이유가 있어서 여기 안동 공정상 이 두 개 있거든요.
그래.
저는 통도사 명부전이라고 그림이에요. 이 두 그림은 서로 닮아가지고 아마 같은 화가가 그린 것 같아요. 다 그리신 분이 화가가 아니라 화성이나 이 스님들이 다 그리신 거예요.
음. 옛날에 뭐 화성들이 많았어요.
예,
지금 탱화라든가 불상 같은 경우도 거의 옛날에 화선으로 많이 그래.
예, 예, 맞습니다.
지금 그 보무사가 팔상전 있잖아요.
예, 예, 예,
장안전하고 주불이 보면은 굉장히 서투릅니다.
예,
수행이 전문이지 이제 그림 그리고 뭐 조각하고 이런 그 당시로서는 저기거든.
예, 예, 예,
그러나 자세가 이렇게 비스름하고 이런 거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불상이 많아요.
예,
그래서 전부 보면은 스님들이 지금 그 보무사 개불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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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 전부 화선이에요.
예. 이제 왼쪽 벽에는 왕도가 있고요. 저쪽 벽에는 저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데 여기 있는 봉황의 이 봉이라고 항이라고 해요.
아, 그래서 아, 봉이라 하고, 음,
봉은 수컷을 봉이라고 암컷을 항이라고 해요. 수컷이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저 깃이 길게 해가지고. 그런데 봉황은 어디에 사느냐 하면 오동나무에만 산다고 말합니다. 그 산해경이라고 설명을 보면은. 그리고 또 봉황은 뭘 먹고 사느냐 이러면 대나무 열매를 먹고 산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봉황 오동나무를 그려놨고 그다음에 대나무를 그려놓은 이유가 이제 그 이런 봉황의 생리를 이렇게 표현을 해놓은 것인데요.
음, 어,
봉황은 이제 봉맹조양이라 해가지고 봉황이 오면은 천하가 태평해진다라고 말합니다.
어,
그래서 천하 태평한 것을 이게 근데 유교 여기가 안동 유교 사상이 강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불교의 어떤 색채를 유교적으로 해석을 해버립니다.
음,
그러니까 여기는 동방 유리강 정토를 이 봉황을 이용해가지고 유리강 정토를 꾸며놨고요. 왼쪽 편에 봤으면 서방에서는 극락 정토를 이 그림으로 배치를 해놨습니다.
음,
이거 보면 천하의 어떤 태평한 기운이 나왔다라는 건데, 여기에 이제 뭉게구름 같은 이게 불로초입니다. 영지버섯.
뭐,
진시황께서 뭐 찾아러 다녔다라는 불로초가 피어 있고, 그다음에 이 고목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둥틀한데 이게 꽃이 만발해 있지 않습니까? 제가 아까 그 복숭아를 스님께 드린 이유가 아까 늙으면 안 된다 하시는데 그래도 이래도 청춘이 꽃이 있습니다.
음,
젊어 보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런 꽃이 만발한 데다가 이 넝쿨 있지 않습니까? 이게 타고 이렇게 갑니다. 근데 저 넝쿨이 참 재밌는 게요. 자기가 올라가야 될 나무가 아니면 절대 안 뻗습니다. 얘가 땅을 가가지고 잘 대봅니다. 대봐서 물 흐르는 소리를 들어봅니다.
음,
물 흐르는 소리가 잘 들리는가.
음,
잘 흐르면 이 나무가 싱싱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렇게 감아봅니다. 그 다음에 두께가 내가 올라가도 될까? 이래가지고 두께가 아니면 또 풉니다. 이렇게.
음,
풀어서 다른 나무를 찾아가요. 굉장히 야가 싱싱합니다. 그래서 싱싱하게 물이 흐르고 또 적당한 두께가 있고 이러면 야가 이제 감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야가 판단을 예리하게 한 거죠. 충분히 2, 300년 동안은 가겠다 싶어 타고 올라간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타고 올라와서 주렁주렁 꽃이 열립니다. 그래서 이제 이 쌍 다정한 학들이 둘이가 다 날아들고요. 다른 또 보름달이 휘영청 녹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서정적이고 따스하고 또 뭔가 아늑한 그런 분위기를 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극락정토를 십장생의 원리를 가지고 그 서방정토를 이렇게 유교식으로 확 해석을 해놔요. 그게 이제 안동 지역에서 나타나는 표현 방법들이에요.
음. 근데 나는 오늘 알은 게 우리가 봉황하면 그냥 암수를 가리는 게 아니고 봉황은 세 명으로만 생각했잖아요.
예. 예. 예.
근데 봉은 숫놈이고 황은 암놈인 건 처음 알았어요.
기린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기린.
어,
기는 수컷이고, 린은 암컷이고.
그렇구나.
예. 그게 이제 우리 초원지대에 있는 기린 말고요.
음.
우리가 뿔 달린 기린. 그러니까 기린과 봉황과 용과 거북을 사령이라고 합니다. 네 가지의 신령한 동물이라 해가지고 그 기린은 이제 또 마찬가지로 암컷, 수컷이 이제 나눠져 합체된 겁니다. 예.
그 아까 내가 그 주실에 쓰는 그 내가 용봉 구화가 아닙니까? 예.
뭐. <laughs> 음.
사물. 예.
우리 집 하나 떨어놔요.
아, 그걸 하나 드릴게요. 나중에 아니, 오늘 두 개를 했거든요.